Of는 안타깝게도 우리는 뭘로 알고 있었다? 의. 얘만 보면 뒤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뒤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해석을 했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걸 오늘 알려드릴 거예요. 명탐정 of입니다. 명탐정처럼 자세하게 보자라고 생각하시면 앞으로 뒤로 갔다 할 필요가 없어요. Of 보는 순간 어, 뭐에 뭔지 한번 볼까 하고 스스로 마음에만 그림을 그리면 되는 거예요. 흐릿해서 잘 안 보이지만 제가 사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. 근데 여기에 뭐가 있지? Of를 불렀더니 아, 니네 사진이구나. 어, picture of you라고 하면은 그동안은 의, 너의 사진 이렇게 다시 돌아왔는데 아, 너 사진? 하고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 만약에 외국인 친구가 참 친절하면 you are kind라고 할 것 같은데 영화에서는 oh, that's so kind of you라고 나오더라고요. 왜 of를 굳이 썼는지 봤더니 일단 사람이 어떤 상황을 먼저 느끼잖아요. 아, that's so kind한 상황이다라고 받은 거예요. 근데 이걸 누가 만든 거야? Of you 이렇게 된 거예요. 상황이 먼저 다가왔고 그걸 만든 사람은 다음 문제인 거죠. 영어로 이게 뭐지? 하시는 분이라면 진짜 속 시원하게 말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. To는 이런 느낌입니다. 무슨 느낌이라고요? 굵은 실선이요. 아, 여러분 만약에 문까지 걸어가세요라고 누군가에게 말해주고 싶어. 지금 눈에 보이진 않지만 문으로 가서 쫙 연결되는 그림 있죠? 뭡니까? To입니다. 자, 어떤 문을 열어야 되는데 열쇠인데 이 열쇠가 어디에 열쇠라고 했을 때 가가지고 이 문 열어야 되려면 두 개 연결돼야 되죠. 무조건 닿아서 연결되는 느낌이 뭐라고요? To입니다. 학교 가는 버스라고 했을 때 가는이 영어로 뭘까 생각하지 마시고 버스긴 버스인데 학교랑 연결돼야지 학교까지 가겠죠. 어떻게 될까요? A bus 뭐가 들어간다? To, 그쵸. 연결이 빡 되는 그림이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스타벅스에 커피 마시러 간다 했을 때 스타벅스까지 간다라는 것은 학교에 가는 것처럼 연결되다 보니까 뭘 쓸 수밖에 없다? To를 쓰는 거예요. 에라는 게 영어로 뭐지가 아니고 그림을 보셔야 된다는 게 지금 하고 있는 말입니다. 을 잘하니까 이걸 영작해라고 하면 을이 영어로 뭐야가 될 수 있는데 이렇게 그림으로 보세요. 손가락 들어보세요. 콕 찍어보세요. 콕 찍는 그림이 바로 at입니다. 지금 두 사람이 있는데요. 얘가 지금 딴 데를 막 보고 있는 거야. 자, 자, 나 보세요. 할 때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? 소리가 저쪽에서 나는데 고개를 탁 돌렸는데 정확하게 어느 지점인지 모를 수 있어요. 어떤 지점을 보라고 콕 찍어서 말해줘야 되겠죠. Look 해서 어딜 보라고요? At me. 이 콕 찍어서 날 보라, 이게 look at me였던 거예요. 누가 이제 왜 여기서 at이 들어가냐 외우는 게 아니라는 거였다. 난 이걸 잘해 라고 했을 때 I'm good at sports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. 되게 다양한 분야 중에서 요거를 콕 찍어서 난 잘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걸 한글로 했을 때 뭡니까? 나는 운동을 잘하니까 이걸 영작해라고 하면 을이 영어로 뭐야가 될 수 있는데 이렇게 그림으로 보세요. 수많은 세상의 취미와 직업의 영역 중에서 나는 요거를 잘한다고 콕 찍는 느낌이니까 뭐가 될 수 있다? I'm good at sports. 어떤 부분을 콕 찍는 느낌입니다.